네, 안녕하십니까. 허경행 의원입니다. 먼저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애쓰시는 동료 위원님 여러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이 발의한 의원번호 제이천삼백삼십삼 호 광주시의회 의원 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요 개정 이유는 지방자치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인용 조문을 정비하고 광주시 의정비 심의위원회에서 통보된 의원 월정수당 인상분을 반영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내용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면 조례 제이, 제이 조 제일 항 제이 호에서 인용하고 있는 사항을 시행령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이 호 관련 별표 오에서 제삼십삼 조 제일 항 제삼 호 관련 별표 육으로 정비하였으며 조례 발표, 조례 별표 일의 기준 월정수당 삼백이십칠만 사천칠백칠십 원에 대하여 삼백육십구만 오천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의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